안녕하세요. 동원교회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냈나요? 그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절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억해 예수님을 찬양해요.
기억해 예수님을 큰 사랑 보여주신 예수님 말씀대로 따르며 살아가요. 나누고 베푸신 사랑 본받아요. 섬김과 희생의 사랑. 예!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나의 마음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나의 모습 예수님처럼. 기억해 예수님을 큰 사랑 보여주신 예수님 말씀대로 따르며 살아가요. 나누고 베푸신 사랑 본받아요. 섬김과 희생의 사랑. 예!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나의 마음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살아가요. 나의 모습 예수님처럼.
박준선 선생님 기도해 주세요.
네, 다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거룩한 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는 우리의 삶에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어렵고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지도 못하고 가족들과의 즐거운 외출도 조심스러운 집에서만 생활해야 하는 현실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작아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동원교회 초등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정직한 자녀로 자라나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과 소망을 품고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쌓여가는 동원교회 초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섬기시는 목사님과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놀랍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칠 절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이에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느 화창한 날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결혼식이 열리는 집에 초대를 받았어요. 잔치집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웃고 떠들고 노래 부르고 춤추며 시끌벅적했어요. 그렇게 잔치가 무르익어 가는데 큰일이 났지 뭐예요.
잔치집에서 가장 중요한 음식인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이 사실을 안 잔치집 주인이 어쩔 줄 몰라 쩔쩔매고 있었어요. 아이, 어떡하지? 어디서 이 많은 사람들이 마실 포도주를 구해오지? 잔치집 주인이 쩔쩔매는 것을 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야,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네가 도와줄 수 있겠니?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어머니, 저와 어머니는 이 잔치집의 손님이잖아요. 우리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직 하나님의 일을 할 때가 되지 않았는걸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대답이 끝나자마자 잔치집의 하인들에게로 갔어요. 하인들은 떨어진 포도주 항아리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여기로 오시거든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세요 라고 일렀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주위를 둘러보자 거기에는 아주 큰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셨어요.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큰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웠어요. 하인들이 물을 다 채우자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물을 손님들에게 떠다 주라고 하셨어요. 하인들은 물을 떠서 손님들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물은 이미 포도주로 변해져 있었어요. 손님들은 포도주의 맛을 보고 놀라서 신랑을 불렀어요. 손님들이 말했어요. 대개 사람들은 잔치자리에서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주고 사람들이 취한 다음에는 맛없는 포도주를 주는데 당신은 나중에 더 좋은 포도주를 손님들에게 대접하는군요. 손님들은 맛 좋은 포도주로 인하여 결혼식 잔치가 더욱더 흥겨워졌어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 많은 기적을 베푸셨어요. 그 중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에요. 여러분도 성경 이야기 속에서 보았다시피 즐거운 곳이라 할지라도 당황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당황스러운 일이 변하여 더욱더 즐거운 일이 되었어요.
우리 삶에도 좋은 일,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 삶에도 당황스러운 일이 종종 일어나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요. 아무리 당황스럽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반드시 도와주신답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길 바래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이야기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저희들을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다음 주일에는 교회 학교에서 진급자 수료식이 있어요. 유치부에서 어린이부로 올라오는 친구는 김하은, 최예나, 편주와 어린이에요. 열한 시 대예배 시간에 수료증을 수여하고 가정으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럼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지내세요. 안녕.